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 번만 해도 효과가 보이고 계속하면 엉덩이 힙업이 유지되는 서서하는 엉덩이 운동 베스트 쓰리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실게요.
첫 번째 운동은 균형 감각과 둔근 전체를 자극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 먼저 테이블이나 의자를 잡고 서주시고 한 다리는 뒤쪽으로 뻗어주고 한 다리는 무릎을 구부렸다가 펴줄 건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무릎이 먼저 구부러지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뒤로 보내주며 무릎을 구부리는 거예요.
엉덩이 보내고 한 다리 띄우고, 그리고 이때 앞에 거울 봤을 때 이쪽으로 쏠려 있잖아요. 이거 자체가 중심을 유지해주시고 상체를 중앙으로 가져와주고 두 개 잡고, 두 개 잡고, 만약에 한 개가 내가 너무 불안정하다 하면 두 개 잡아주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 보내고, 자, 무릎을 구부릴 때 무게중심이 약간 뒤로 엉덩이 좀 뒤쪽으로 가는 거예요. 고관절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다음에 두 다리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골반이 떨어지고 무릎 안 아파? 네. 응. 자, 바닥 누르면서 올라오고, 바닥 누르면서 올라와서 하나. 올라왔다가 올라오는 것까지 완전히 끝까지 올라와요. 상체는 계속 셋.
두 번째, 부분적인 움직임, 즉 partial movement로 둔근의 운동을 해볼 건데요. 먼저 골반 넓이로 발의 보폭을 만들어주시고 양손은 편안하게 덤벨을 쥐어줍니다. 그리고 덤벨을 무릎에 붙여서 그대로 다리를 쓸어내린다는 느낌으로 정강이의 중간까지만 내려갔다가 무릎 높이까지 다시 올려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위쪽을 향하게 되겠죠? 세 번째는 두 번째 동작과 비슷한데 다른 점이 있다면 가동 범위를 제한하지 않고 하는 동작인데요. 먼저 발끝을 약간 바깥쪽으로 향하게 하고 골반 넓이로 서주세요. 양손은 아까와 같이 편안하게 덤벨을 쥐어줍니다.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면서 자연스럽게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보내주며 내려가시고 올라오실 때는 엉덩이, 등, 머리 순으로 올라와 줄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럼 다음 주 토요일 여섯 시에 만나요.